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안과TV 최현태 원장입니다.
우리안과TV 최상욱 원장입니다.
오늘은 그 홍채 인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사람마다 가지고 있다는 홍채가 다 다른 거는 진료실에서 많이 느끼시죠?
네, 그렇죠. 많이 느끼고 또 영화에서도 많이 봤고요.
네.
네, 사람마다 지문이 다른 것처럼 홍채의 모양도 다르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정확히 홍채가 무엇인가요?
네, 홍채는 눈의 각막 그리고 수정체 사이에 있는 갈색막인데요. 이 홍채가 수축하고 이완하면서 동공의 크기를 변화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환자분께 설명을 드릴 때는 보통 이게 조리개 역할을 한다라고 많이 설명을 드리죠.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하게 됩니다. 네, 그럼 원장님께서는 홍채가 어떤 식으로 다른지 혹시 알고 계실까요?
아, 제가 좀 찾아봤는데 홍채 무늬는 태어나고 육 개월 이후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하고 십팔 개월 정도 지나면 그 완성된 홍채는 평생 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사람마다 그 눈동자의 색상이나 주름이나 그 경계면의 무늬가 다 다르게 형성된다고 합니다.
평생 변하지 않는 것 되게 신기하네요.
네.
그러면 이 홍채도 지문인식과 마찬가지로 정확한 보안 방법이 될 수 있을까요?
네. 홍채 무늬가 같을 확률은 십억 분의 일, 그리고 홍채 무늬를 이루는 요소는 이백여 가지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왼쪽하고 오른쪽도 홍채 무늬가 다르기 때문에 이걸 조합한다면 거의 무한대에 가까운 무늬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와, 무한대라니까 정말 정확한 보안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인식하는데 오류는 없을까요?
네. 이 지문 인식을 이제 예를 들면 지문 인식이 오류될 확률이 어, 만분의 일, 일만 분의 일이라고 한다면 홍채 인식은 한쪽 눈만 사용했을 때 백만 분의 일이라고 하고 양쪽을 모두 사용하면 뭐 일조 분의 일 정도로 인식 오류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낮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제 그 지문 인식 가끔 핸드폰에 찍어보면은 안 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긴 하잖아요.
어, 저, 저 지금도 여기 우리안과 출입구 지문인식 잘 안 되던데 입사 일 년 됐는데.
잘 안 되기도 하고. 아, 네. 지문이 이제 좀 무뎌지신 분들은 잘 인식이 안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홍채는 복제하는 것도 거의 불가능하겠네요.
아, 예, 그래요.
네.
지문은 쓰리디 프린트 같은 걸로 복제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홍채는 복제가 불가능합니다.
음, 그러면 홍채 인식의 원리는 어떻게 될까요?
홍채 인식은 적외선 촬영을 해서 눈에서 반사되는 영상을 촬영하는 건데요. 이 적외선 촬영은 어두운 곳에서도 가능합니다.
음, 근데 가끔 이제 안질환 중에 뭐 외상이나 또는 선천적인 질환으로 홍채 결핍이 있거나 또 이렇게 각막 혼탁이 심해서 홍채가 잘 안 보이는 분들, 이런 분들의 경우는 예, 인식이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음. 네. 그런 경우가 있죠. 네. 네.
네.
그렇게 각막에 문제가 있거나, 어, 홍채가 뭐 선천적으로나 외상으로 없어지신 분들은 어렵겠지만 뭐 우리가 흔히 있는 백내장, 뭐 녹내장, 망막 질환의 경우는 대부분 홍채에 영향이 없기 때문에 홍채 인식이 가능하고요. 또 이제 뭐 안검 하수나 눈꺼풀 처짐이 있으신 분들은 손가락으로 들어 올리게 되면 또 가능한 부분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홍채 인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홍채는 사람마다 다양한 색상, 주름, 무늬가 있다는 흥미로운 이야기 나눠보았는데요. 여러분들께 유익한 시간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